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의 놀랍고도 흥미로운 영상 내용은 에이아이가 거품이라고 생각하시나요? 주식 포트폴리오를 구성하는 방법을 알려드립니다. 그리고 경기 침체에 빠진 걸까요? 네, 맞습니다. 스물두 개 주 중 한 곳에 사시는 분이라면요. 에 관한 것입니다. 시청에 앞서 좋아요 버튼을 누르고 채널 구독 및 알림 설정도 잊지 마세요. 여러분의 관심과 지지가 저희에게 큰 힘이 됩니다. 첫 영상은 월스트리트 저널 기사 내용을 바탕으로 AI 거품 논란과 앞으로의 투자 전략에 대해 이야기해보겠습니다. 최근 인공지능이 시장을 이끌며 주식이 사상 최고치를 경신하고 있지만 일부 전문가들은 이제 거품이 형성되고 있다고 경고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지금 우리는 어떤 전략으로 대응해야 할까요? 인공지능 열풍은 그동안 메타, 아마존, 구글 같은 거대 기술 기업들의 막대한 자본 투자 덕분에 성장했습니다. 그러나 이제 투자자들은 이런 투자가 과연 지속 가능한가에 대해 의문을 품고 있습니다. 베어드의 매니징 디렉터 테드 모르턴슨은 이 시점에서 조정이 오면 굉장히 거칠 것이다. 모두가 수영장 안에 들어가 있다고 표현했습니다. 즉, 모든 투자자들이 AI 관련 주식에 몰려있다는 뜻입니다. 하지만 메타의 최고 경영자 마크 저커버그는 여전히 낙관적입니다. 그는 최근 한 인터뷰에서 에이아이를 너무 천천히 개발하는 위험이 수천억 달러를 잘못 쓰는 위험보다 더 크다고 말했습니다. 그러나 일반 투자자들에게는 그런 여유가 없습니다. 그렇다면 전문가들은 어떤 조언을 할까요? 먼저 AI 대형 기술주 비중을 줄이는 것입니다. 모르턴슨은 주가가 오십 일 이동 평균선을 밑돌기 시작하면 보유 주식의 약 십오 퍼센트를 줄인다고 말합니다. 이는 하락세의 신호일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미 크게 오른 종목에서 일부 이익을 실현하는 것이 리스크를 줄이는 첫걸음이라는 것이죠. 물론 지금까지 대형 기술 기업들은 놀라운 실적을 보여줬습니다. 그러나 앞으로의 성장은 대규모 AI 투자, 즉 데이터 센터와 반도체 인프라에 대한 지출이 얼마나 빠르게 수익으로 전환되는지에 달려 있습니다. 글렌미드의 마이크 레이놀즈는 현재의 주가는 AI 기술이 일에서 이 년 내에 완전히 상용화될 것이라는 전제 위에 있다며 그것이 실현되지 않으면 조정이 올 수 있다고 경고했습니다. AI 인프라 기업, 예를 들어 코어위브 같은 회사들은 일부 대형 고객에 지나치게 의존하고 있습니다. 만약 대형 기술 기업들의 투자 사이클이 정점을 찍는다면 이들은 물론 전체 AI 공급망에도 연쇄적인 충격이 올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전략은 현금 흐름을 따르는 것입니다. 에이아이가 산업을 혁신할 가능성이 크지만 모든 기업이 당장 수익을 내는 것은 아닙니다. 그래서 모르턴슨은 자유현금 흐름이 안정적인 기업에 집중하라고 조언합니다. 예를 들어 메타, 아마존, 구글 같은 기업들은 AI 인프라 투자로 인해 단기적으로는 현금 흐름이 악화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반대로 퀄컴 같은 기업은 fabless 모델로 칩 설계만 하고 생산은 외주를 맡기기 때문에 현금 흐름이 안정적입니다. 또한 퀄컴은 자동차용 칩과 산업용 AI 칩 등으로 사업을 다변화하며 장기적으로 AI 통합의 수혜를 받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는 또 세일즈포스와 워크데이 같은 소프트웨어 기업도 주목합니다. 이 두 회사는 한때 AI 패자로 불렸지만 사실 AI 투자 사이클과 관계없이 꾸준한 현금 흐름을 창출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 단기 AI 투자 흐름과 상관없이 실적이 뒷받침되는 기업들이라는 뜻입니다. 세 번째 전략은 중소형주에 주목하라는 것입니다.
현재 미국 대형 기술주의 valuation은 역사적으로 상위 십 퍼센트 수준까지 올라 있습니다. 반면 중소형주는 상대적으로 저평가되어 있습니다. 특히 금리 인하가 시작되면 중소형주는 대출 비용이 줄고 내수 중심의 이점을 살릴 수 있기 때문에 강세를 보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실제로 뱅크 오브 아메리카에 따르면 러셀 이천 지수에 포함된 중소형 기업들은 최근 한 달 사이 이익 전망이 꾸준히 상향 조정되고 있다고 합니다. 대형주에 비해 진입 시점이 더 매력적인 구간이라는 분석입니다. 그렇다면 AI 거품은 언제 꺼질까요? 모르턴스는 아직 시간이 남았다고 봅니다. 내년에도 AI 관련 설비 투자는 증가할 전망이지만 진짜 부담은 이천이십칠 년 이후에 찾아올 것이라고 합니다. 그때부터는 새로 지은 데이터 센터의 감가상각 비용이 본격적으로 회계에 반영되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지금은 쉬운 돈의 시대가 끝나가고 있다는 것이 그의 결론입니다. 이미 단기 급등의 과실은 대부분 거둬졌고 앞으로는 진짜 실적과 현금 흐름으로 증명해야 하는 시기가 온다는 것입니다. 정리하자면 에이아이가 시장의 중심이라는 사실은 부정할 수 없습니다. 그러나 거품의 기운이 감돌고 있는 지금 전문가들은 세 가지를 강조합니다. 첫째, 대형 기술주 비중을 줄일 것. 둘째, 자유현금 흐름이 탄탄한 기업을 선택할 것. 셋째, 중소형주의 기회를 놓치지 말 것. AI 열풍이 영원히 지속되지는 않겠지만 기본에 충실한 투자 전략은 언제나 변하지 않습니다. 지금이 바로 포트폴리오를 점검해야 할 때입니다. 다음 영상은 월스트리트 저널 기사 내용을 바탕으로 미국 경제가 실제로 경기 침체에 빠지고 있는가? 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최근 무디스 애널리틱스의 수석 경제학자 마크 잔디가 미국이 심각한 경기 침체의 문턱에 와 있다고 경고했습니다. 그의 분석에 따르면 이미 미국의 절반 가까운 주가 경기 침체 상태에 진입했거나 그 직전에 있습니다. 마크 잔디는 현재 스물두 개 주와 워싱턴 디씨 가 지속적인 경제 위축과 일자리 감소를 겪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여기에 더해 열세 개 주는 침체 위험군으로 분류되었습니다. 그는 아직 전국적인 경기 침체는 아니지만 그 위험은 매우 높다. 미국 경제는 낭떠러지 끝에 서 있다고 말했습니다. 잔디의 표현을 빌리면 미국 경제는 강한 바람 한 번이면 쉽게 도랑으로 밀려날 정도로 취약한 상태라고 합니다. 특히 캘리포니아와 뉴욕은 현재 간신히 수면 위를 유지하고 있는데 이 두 주 중 하나라도 흔들리면 미국 전체가 경기 침체로 들어갈 가능성이 크다고 경고했습니다. 실제로 UCLA 앤더슨 경영대학원의 최근 보고서에서도 캘리포니아의 경기 침체 가능성이 점점 현실로 다가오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그렇다면 이런 경제 약화의 원인은 무엇일까요? 잔디는 그 핵심에 정책의 불확실성이 있다고 말합니다. 백악관이 추진한 수입품 관세 정책은 기업들에게 커다란 혼란을 불러왔습니다. 기업들은 공급망 변화와 비용 상승에 대한 불확실성 때문에 설비 투자와 확장 계획을 중단하거나 축소하고 있습니다. 게다가 올해 들어 노동력 증가가 거의 없었다는 점도 경제 둔화의 또 다른 이유입니다.
여기에 더해 트럼프 행정부 산하의 정부 효율화 부서, 과거 일론 머스크가 이끌던 이 부서의 연방정부 인력 감축 정책은 워싱턴 디씨와 인근 지역의 경기 침체를 더욱 심화시켰습니다. 잔디는 이 지역은 지금 미국 내에서 가장 깊은 경기 침체를 겪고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한편 경기 침체의 정의에 대해 잠깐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미국의 전미경제연구소 엔비이알는 경기 침체를 경제 전반에 걸쳐 활동이 뚜렷하게 감소하고 이 현상이 수개월 이상 지속되는 상태로 정의합니다. 이 기관은 특히 비농업 고용, 실질 개인소득, 소비 지출, 산업 생산 같은 지표를 중점적으로 봅니다. 잔디는 자신이 주별 데이터를 엔비이알 기준에 맞춰 최대한 재구성하려 했지만 완전한 데이터가 존재하지 않아 일부 판단에는 전문가의 주관이 들어갔다고 설명했습니다. 그는 과거 공화당 대선 후보였던 고 존 맥케인의 경제자문으로도 일했으며 지금은 독립적인 입장에서 의회에도 정책 조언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물론 모든 경제학자가 잔디의 경고에 동의하는 것은 아닙니다. 리전스 은행의 수석 경제학자 리처드 무디는 지금 경제가 침체로 향한다는 증거는 없다고 반박했습니다. 그는 삼 분기 미국 지디피가 연율 삼 점 팔 퍼센트 성장할 것으로 추정된다며 소비와 기업 투자, 고용지표 모두 양호하다고 평가했습니다. 또한 정부가 셧다운에 들어가기 전 공개된 최신 경제지표들도 시장의 예상보다 강했고 경제가 여전히 견조한 상태임을 보여줬다고 강조했습니다. 하지만 잔디의 시각은 다릅니다. 그는 지디피와 소비 지출은 분명 강하지만 고용시장은 점점 약해지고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즉 소비는 버티고 있지만 일자리가 그만큼 따라오지 못하고 있다는 뜻입니다. 그렇다면 어떤 지역이 특히 타격을 받고 있을까요? 잔디는 농업과 경공업 중심의 주들이 공통적으로 침체 상태에 있다고 설명합니다. 즉 농업, 광업, 제조업 등 실물 생산에 의존하는 지역이 가장 큰 어려움을 겪고 있으며 물류와 운송산업의 부진도 이런 침체를 더욱 악화시키고 있습니다. 뉴잉글랜드 지역의 침체는 인구 증가가 매우 느린 구조적 요인 때문으로 비교적 예상된 일이지만 그는 조지아의 경기 침체는 뜻밖이었다고 말했습니다. 조지아는 최근 몇 년 동안 이주 인구가 급격히 줄었고 높은 주택 가격이 이 현상을 가속화했다고 분석했습니다. 반대로 펜실베이니아는 예외적으로 선전하고 있습니다. 교육과 의료 부문이 견조하게 성장하면서 경기 둔화를 막고 있다는 평가입니다. 결론적으로 마크 잔디의 분석은 미국 경제가 전국적 침체로 진입하기 직전 단계에 있다는 신호로 볼 수 있습니다. 스물두 개 주는 이미 침체 상태에 있고 열세 개 주는 위험 구간에 있으며 캘리포니아나 뉴욕이 흔들리면 전체가 연쇄적으로 무너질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는 경제는 아직 침체에 빠지지 않았지만 그 끝자락에 서 있다고 거듭 경고했습니다. 지금 미국 경제는 강한 소비와 성장 수치 아래 숨어있는 고용 악화와 지역별 침체의 그림자를 안고 있습니다. 결국 향후 몇 달 동안의 관세 정책, 고용 회복, 그리고 연방정부의 정책 방향이 미국 경제의 향방을 결정짓게 될 것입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영상에서 더 유익하고 흥미로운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이 영상은 투자 의견이 아닙니다. 매우 감사합니다.